자, 옥상에서는 이렇게 개별적으로도 활용도 충분히 가능하지만 공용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근데 옥상 같은 경우도 쓰시는 분만 쓰시기 때문에 우리 집 많으신 분들 이렇게 이동식 창고 같은 거 놓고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백육십 도 제가 이렇게 좀 돌고 있는데 삼백육십 도가 완벽하게 숲뷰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쪽 방면으로 우리 송추 쪽이랑 그쪽으로 빠지는, 고양시 쪽으로 빠지는 도로가 하나가 더 연결이 될 예정입니다. 근데 교통편도 더 좋아지고 우리 대단지 아파트랑 그리고 제가 손으로 가리키고 있는 이쪽 대각선 방향 쪽으로는 종합병원이 하나 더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, 더욱더 좋아지는 양주 복지리 백석읍에 나와 있는 방 네 개짜리 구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편에 허리라인 선반 기준으로 위에 세 칸, 아래 세 칸, 좌측편으로는 전신 거울이 하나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키 큰 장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벤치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, 중문은 골드 프레임 철제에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복도형 구조에 이렇게 방 네 개짜리 마지막 딱 한 세대 나와 있는 건데 남서향 구조의 포베이 구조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거실 폭은 사천삼백 정도 나오고요. 우물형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, 그리고 창문도 좌측편 소파 아트홀 쪽에 총 세 개의 창문이 개폐가 다 가능한 창문으로 나와 있고, 정면에도 큰 창이 하나 나와 있죠. 개방감도 좋고. 자, 그리고 티비 아트홀 쪽 같은 경우는 대형 티비 넣을 수 있게끔 포세린 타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앞에는 지금 화면상으로도 보시는 것처럼 완벽하게 다 뚫려 있고, 향후 십 년, 이십 년 동안은 막힐 일이 아예 없습니다. 왜냐면은 땅 주인이 절대 팔 생각이 없답니다. 자, 뒤쪽으로는 대면형 주방 디귿자 형식으로 나와 있고요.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도 가능하지만 앞쪽에 식탁 팔 인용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식탁 있으신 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, 환기창 오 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. 가스레인지 아직 많이 좋아하시죠? 가스레인지 삼 구와 아일랜드형 후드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 공간이 상당히 큼지막하게 나져 있는데요. 안쪽으로 행거는 기본 드리기 때문에 세탁 관련된 물품으로 보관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세탁기랑 건조기는 타워형으로 두시고 좌측편에 추가적인 우리 골프백이라든지 등산 장비, 캠핑 장비도 더 보관도 가능합니다.
자, 이 아치형 문을 통해서 안방 쪽으로 향해서 안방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안방 같은 경우는 침실 공간으로만 오로지 활용할 수 있는 사이즈는 열세 자 정도 나오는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의 침대 머릿맡 바로 뒤쪽으로는 양창으로 나져 있고요. 바로 옆쪽으로 파우더룸 또는 드레스룸, 시스템 행거 디귿자로 설치하실 수 있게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은 골드로 마감 처리를 잘 해놨고, 유리 파티션과 그리고 단차 시공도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설치가 잘 되어 있고, 안방 맞은편 쪽으로는 이렇게 방 세 개가 나란히 모여 있는데 이 방 세 개 사이즈가 모두 열 자씩 나오는 사이즈. 두 번째 방 먼저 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큼지막하게 나져 있어서 가구 삼 종, 침대, 책상, 옷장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인데 안쪽으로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서 여기는 침대랑 책상으로만 놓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뚫려 있는 것도 화면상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각방 그리고 거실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것도 보실 수 있고, 가운데 있는 세 번째 방인데요. 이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방 사이즈로는 열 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의 포베이 구조, 앞에도 막힘 없습니다. 다만 이 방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총 세 칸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. 마지막으로는 티비 아트월 바로 뒤쪽에 나와 있는 네 번째 방인데요. 세 번째 방이랑 네 번째 방은 붙박이장 들어가 있는 것까지 모양새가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포베이 구조의 마지막 네 번째 방도 확인하실 수 있고 가구 삼 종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네 번째 방 맞은편 쪽에는 이렇게 메인 욕실이 나와 있는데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욕조가 정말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보여드린 게 방 네 개 타워형 구조의 포베이 구조, 아파트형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지금처럼 방이랑 거실이랑 완벽하게 뚫려 있는 세대 이런 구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채광도 정말 좋고 앞에 막혀 있지 않아서 더욱더 좋은 원 플러스 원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딱 한 세대 남아있는 양주 백석 복지리 현장에 남아있는 방 네 개짜리 현장이었습니다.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